이것을 시에다 넣어요. 시에다. 내 지금 방금 시를 썼거든. 물댄 동산 갖고라는.
한 3분 단위
우리 집에 많은 건 책하고 작품하고 전체가 다 책이에요.
책이 너무
책에 농가주택에 책하고 작품도 지금 정원이나 저 안방도 난리가 났죠. 난리가 났어요. 3분 찍어가지고 이거 1분도 아직 안 됐네.
근데 한번 1분 해봐. 1분으로.
일단은 54초. 일단은 이걸로 시의 배경을 써도 좋겠어요.
3분 살짝 넘겨봐.
물댄
3분 살짝 넘겨봐. 넘겨.
4분 살짝 넘겨.
응, 4분.
물댄 동산이라는 시를 방금 썼거든요. 근데 우리 집에 관정수가 두 개 있잖아요.
응.
관정수가 두 개인데 우리 아빠가 어때요? 물을 맨날 틀어넣어서 콸콸콸 쏟아지면은 피가 막 쏟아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
낭비가 심해.
나는 이게 돈을 주고 안 주고 이전에 그 전에 나한테다가 이 땅을 판 사람이 뭐 이건 집값은 치지도 않았어요. 그냥 100년 된 집은 그냥 2300평 땅을 사는데 거저온 집이에요. 근데 이 2300평이 7필지인데, 예, 두 필지는 각 그 농가주택들이 저 염소장하고 이 집하고 두 군데 집이 2300평에 들어있어요. 그래서 두 필지는 집 주소가 두 개죠. 집이 두 개가 들어있는데, 근데 그 두 집에 다 관정수가 나와서 마을 주민들이 이렇게 물을 해남에서 이렇게 완도에서 해남 연결하는 육지하고 연결되는 다리가 생기지, 연육교가 생기기 전에는 이 완도 내에서 그 물이 나오는 데가 별로 많지 않아요. 섬이기 때문에 식수가 어렵죠. 그런데 우리는, 우리 집에는 관정수가 두 군데서 나와요. 그래가지고 이 아래에 사는 마을들한테다 호수를 연결해 가지고 다들 물을 갖다 썼더라고요. 그런데 이제 해남에 이제 연육교가 생기니까 그 다리를 타고 이제 해남에서부터 물이 완도로 공급받죠. 뭐 완도 읍이라든지 우리 면 소재지까지는.